네, 이번에는 여성분 가보겠습니다. 여성분 손 들어 주십시오. 네, 저기 뒤에 흰색 목도리 낀 여성분께 마이크 드리겠습니다.
아, 안녕하십니까. 저 오늘 <laughs> 여기 못 일어났습니다. 울면서 갈 뻔했어요.
<laughs> 그러셨어요?
네, 대통령님 만나 뵈면 꼭 하고 싶었던 오 초가 있습니다. 나는요, 이재명 대통령이 되어서 너무 좋아요. <laughs>
저도 너무 좋아요. 감사합니다.
어, 저는 이제 중구 태생이고 중구의 주민인 이언주라고 합니다.
어디서 많이 듣던 이름인데.
네, 맞습니다. 울산의 이언주입니다.
네.
<laughs> 어, 그 울산에는 전국에서 가장 활주로가 짧다고 하는 공항이 하나 있습니다. 다 통틀어서 하나인데요. 이 공항은 어, 천구백육십일 년산 항공법에 의해서, 저보다 나이가 좀 더 오래된 항공법에 의해서 어, 고도 제한 규제를 어, 중구 지역에만 사십 퍼센트 이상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면적만큼 어, 굉장히 제, 많은 제한에 부딪히게 되어, 부딪히고 있는데요. 어, 이천십오 년 개정 항공법은 그 전에 기존의 천편적 일률적인 그 제한 면적 표면적을 어, 때려주기도 안 되는 금지 표면과 항공학적 검토를 통해서 허용치를 마련할 수 있는 어, 평가 표면으로 나누어져, 어, 나누었다고 해요. 그리고 어, 지금 첨단 기술 오늘 계속 들어왔던 말씀인데요. 이 첨단 기술이 그 천구백육십일 년산 항공법에 적용될 만큼 어, 우리 비행 그 공항이 그렇게 낙후되어 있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비행 기술이 왜 이렇게 떨리죠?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 부분을 항공학적 검토를 통해서 저희가 지금 어, 중구가 제한을 받고 있, 제한을 받고 있는 이 면적을 좀 더 완화, 규제를 완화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
어, 약간만 덧붙일게요. 중구는 그 울산 그 다섯 개 구군 중에서 유일하게 바다도 없고요. 어, 그다음에 뭐 농특법을 적용할 만한 뭐 대단한 농지도 없, 크게 없고요. 그리고 인, 나이도 제일 많고요. 큰 기업 뭐 산단 뭐 이런 거 할 만한 게 없어요. 그래서 요 부분이라도 신경 쓰셔서 검토해 봐 주시면 지역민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우리 김태선 의원이 중구 아니에요?
의견.
아, 동구요? 하여튼 과학기술도 많이 발전했는데 왜 고도 제한 규제를 그대로 하고 있냐? 좀 완화해라 그 말이죠. 네. 지금 이게 이카오 규정을 개정하는 도중 중이라고 하더라고요. 에, 네. 이카오 그러니까 국제항공 뭐, 뭐, 무슨 규약인가 뭐 거기서 일률적으로 규제를 하고 있는데 그거를 좀 완화하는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해요. 예, 좀 지나봐야 될 텐데, 근데 울산만은 아니고 전국의 공항들이 다 동시 규제라서 어, 최대한 거기에 맞춰서 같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너무 사랑합니다.
오늘 저 마지막 여성분 안 시켰으면.